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MPD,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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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PD님 오랜만에 뵙네요. 오랜만에 오른손으로 악순이 오른손. 오랜만에 뵈요. 감사해요. 이거 뭐예요? 선물 주신 거예요? 이 안에? 아, 그 공연 끝나고서 바로 또 이렇게 와주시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앨범 사셨어요? 이거 비매 아닌데? 비매품 아닌데? <laughs> 이분 좋으신 분, 착하신 분. 그래요. 이거 플러스 보면 되는 거죠? 아, 근데 MPD님 진짜 끝까지 말씀을 안 하시네. 라이브 커넥션. 엠넷 월간 라이브 커넥션 첫 방송 날짜 홍보 한번 해도 되지 않아? 라고. 그래도 되지 않아? 라고. 그래도 되죠? 첫 방은 2015년 10월 7일 밤 11시입니다. 11시. 라이브 커넥션이라고 하면 또 이름부터 뭔가 느낌이 있잖아요? 심지어 그 앞에 월간이 붙는다니 뭔가 더 또한 월간 윤종신 씨를 카피한 건가 싶기도 하고, 월간으로 이제 라이브 커넥션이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데요. 자, 두 번째 한번 질문을 한번, 이거 뭐죠? 메모라고 해야 되죠? 메모. 짠! 넘버 3 Like you. 궁금한 게 너무 많아. 진짜로 궁금해하는데 엠넷 월간 라이브 커넥션이란? 이라고. 아, 이 월간 라이브 커넥션은요, 제가 촬영을 진행해본 결과 일단 제작비가 좀 들어갔어요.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랄까, 그 촬영에 동원되는 인원이라든지 카메라의 뭐 숫자라든지 이런 걸 보면 좀 대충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상당히 뭐랄까 고퀄리티의 리얼리티 그리고 음악 관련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들고요. 되게 인간적인 면모도 많이 보실 수 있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뭐 어떻게 지내는지 사실 별반 다르지 않거든요. <laughs> 그런 것들을 또 가감없이 보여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질문. 짠, 넘버 3, 아, 넘버 6. 미안해. 작업하면서 라이브 커넥션 인맥들에게 미안한 점이 있다면, 미안한 점이 없다면 이유는? 이라고. 그쵸. 이게 라이브 커넥션이라는 어떠한 관계를 통해서 이제 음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저 혼자서 음악을 만들고 그러는 것들보다는 조금 저와 관계가 있는 분들과 함께 음악을 만들어서 콜라보레이션 느낌으로 이렇게 새로운 음악들을 보여드리는 기회가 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아직은 미안한 점이 없어요. 왜냐면 본격적으로 음악 작업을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미안한 점이라기보다 궁금한 점이 더 많아요. 되게 그분들은 뭐랄까 일상적인 대화라든지 그런 것들, 그 음악적인 뭔가 대화도 많이 나누긴 하지만 같이 무언가를 만들 것이다 라고 상상하고서 얘기를 나눴던 적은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궁금점이 있고, 그리고 정말 나와 어떤 음악적인 교차점이 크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된 친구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과 어떠한 또 새로운 음악으로 내가 배움을 얻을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라이브 커넥션은 뭔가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시 봅시다. Number 2, You and I. 엠넷 월간 라이브 커넥션을 함께하는 다수의 you들에게 한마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게 사실 이 라이브 커넥션의 이 관계라는 것 자체가 제가 정말 친한 분들도 물론 있지만 그 안에 제가 이분과 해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어떠한 관계가 이제 라이브 커넥션을 통해서 형성되는 분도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잘 부탁드린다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잘 부탁드려요. 좋은 거 잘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잘 받아주십시오. 다음 질문. Number 4, 산하엽. 엠넷 월간 라이브 커넥션을 함께하는 이들을 꽃으로 표현하자면 궁금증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이름 밝히지 말고 그분이라고 지칭. 확실하게 하다를 하셨군요. 명령하다. 일단 호박꽃 같은 분이 한 분 계세요. 호박꽃. 호박꽃 같은 분이 한 분 계시고, 그리고 뭔가 되게 목소리가 안개꽃 같은 분이 한 분 계세요. 안개꽃. 그리고 한 분은 흑장미 같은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그래, 이분은 엄청 달달하시거든요. 사루비아 같은 분도 있습니다. <laughs> 사루비아 맞죠? 꽃 이름. 사루비아 이렇게 어렸을 때 이렇게 똑 따서 뒤에 이렇게 쪽 빨아 마시면 달고 그랬었는데 사루비아 같은 분도 있고, 그리고 또 할미꽃 같은 분도 계십니다. 저에게 있어서 상당히 많은 생각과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내는 그런 분이 계세요. 이 정도로 하면은 되겠죠?
Number 5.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로 스탠다드 재즈에 도전한 종현. 월간 라이브 커넥션에서도 새로운 장르 도전이라고. 글쎄요, 새로운 장르 도전에 대한 뭐랄까 두려움 같은 건 없긴 한데요. 월간 라이브 윤종신, 윤종신이래. <laughs> 월간 라이브 커넥션, 윤종신 선배님 죄송합니다. 월간 라이브 커넥션에서 글쎄요. 근데 할 것 같아요. 한 분 정도 때문에. 저와 좀 뭐라고 해야지? 음악적 교차점은 크게 못 찾은 분이 한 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저랑 친하기도 하고 되게 자주 보기도 하는데 그래서 좀 그게 기대가 돼요. 그분과 할 커넥션이. Number 7. 2시 34분. 2시 34분의 낙산공원 풍경은 어때? 라고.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고요. 그 낙산공원 쪽 가면은 이제 그 성터 쭉 따라서 조명돼 있고 산책로가 딱 되어 있거든요. 낙산공원은 최고입니다. 좀 올라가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낙산공원은 진짜 좋은 뭐랄까 산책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데뷔하고 나서도 되게 오랫동안 동대문 쪽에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힘들 때나 뭐 좀 복잡하거나 뭐 좀 마음이 좀 울적할 때 그러면 혼자 거기 낙산공원 가서 그 거리 산책로 되어 있는데 걸으면서 보고 막 그랬었죠. 근데 2시 34분이면 불이 꺼져 있을 수도 있겠다. 너무 늦어서. 아니려나? 그리고 넘버 9. 내일쯤. 지금 정해져 있는 스케줄 중 내일로 미루고 싶은 일이 있다면? 이라고. 사실 오늘 이미 다 하루가 마무리돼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제가 며칠 연속 계속해서 몇 시간 한 어제도 한 라이브 연습을 한 4시간 했고요. 그저께도 한 7시간 했고요. 거의 매일매일 7시간 정도 목을 쓰고 있어서 오늘 공연도 좀 아쉬웠어요. 좀 공연하면서 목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런데 좀 모니터라든지 이런 것도 좀 아쉬워서 내일로 미루고 싶은 것은 오늘 했던 이 공연이 <laughs> 내일로 미뤄진다면 인이어를 제가 챙겨와서 더 잘할 자신이 있는데 끝나버렸어요, 공연이. 오늘 중에서는 미루고 싶은 공연은 미루고 싶은 스케줄은 없습니다. 제 라디오만 남았기 때문에. 넘버 1, 하루의 끝. 오늘 하루의 끝 마무리는 어떻게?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씻고 들어가서 씻고, 그리고 하루의 끝이 저희 집 강아지 별로라는 이름을 가진 강아지 때문에 또 탄생한 가사들이 있거든요. 그 중간중간에. 그래서 루 끌어안고 잘 것 같은데요. 루한테 인사하고. 아무리 늦어도 루는 저를 반겨주니까요.
헉, 다 한 건가요? 그죠? 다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걸로 해드려야 돼요? 오, 그 라이브 커넥션 첫 방을 본방사수 하신 걸 또 인증을 하시면 지금 MPD님께서 사오신 이 CD에 제가 사인을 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인데요? MPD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사랑해요 라고 적어야지. 네. 야, 사랑해요. 본방사수 해주십시오. 10월 7일 수요일 밤 11시입니다. 엠넷 월간 라이브 커넥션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안녕. 아, 이제 바꾸죠. 반전하나요? 이렇게 MPD. <laughs> 아이고, 안녕. 이거 뭐예요? 뭐 해야 돼요 이제? 아, 이 댓글 같은 거 읽어요? 그래, 본방사수. 사랑해줘요. 우리 끝까지 함께해요. 그래요, 끝까지 함께 합시다. 잘 가요. 가지마. 안녕. 헐. 이라고 하시는데, 와, 이거 되게 많은 국가에서 함께 해주신군요. 태국어도 막 보이는데요. 일본어도 보이고. 뿅뿅뿅뿅뿅. 누가 문자 왔네요. 그래요. 우리 오늘 방송 함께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라디오 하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어요. 안녕. 바이바이. 이거 누르면 꺼지는 거죠? 정지. 종료. 네.